주방의 역할이 점점 중요해지면서 아일랜드를 설치하려는 분들이 많아진 요즘인데요. 오늘은 주방의 중심 아일랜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Q and A 방식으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저희가 그동안 프로젝트 진행을 하면서 많이 받았던 질문, 그리고 에프알TV 유튜브를 비롯해서 에프알디자인의 인스타그램과 블로그 등을 통해 남겨주신 아일랜드 관련 질문을 모아봤고요. 그 답변을 영상으로 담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사례는 모두 에프알디자인이 직접 시공한 현장들입니다. 아일랜드를 하기로 결정했어도 디자인 결정이 한참 걸리기 마련이죠. 다른 집 봤더니 예쁘더라 뭐 보다는 아일랜드의 목적을 먼저 생각해 보세요. 수납을 위한 건지 조리를 위한 건지 간이 식탁을 겸할 것인지 등을 생각해 보시면 디자인을 결정하기가 좀 쉬워집니다. 수납과 조리를 위한 아일랜드라면 박스형의 디자인이 가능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사진들이 그런 종류인데요. 같은 박스형 디자인이어도 조리대로만 쓸 건지 싱크나 인덕션을 설치할 건지에 따라 설비나 디자인은 당연히 달라지고요. 아일랜드의 폭에 따라 한쪽으로만 수납을 넣을 수도 있고 양쪽으로 수납이 가능하게 할 수도 있어요. 아일랜드를 간이 식탁 겸용으로 사용하실 거라면 다리 들어가는 부분이 쑥 들어가게 디자인이 되어야 하는데요. 아일랜드의 사이즈가 크다면 일부만 의자를 넣을 수 있게 디자인해야 수납 공간을 충분히 확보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사진들처럼 말이죠. 반대로 아일랜드 크기가 작다면 대리석이나 원목 등을 추가로 덧대서 간이 식탁 기능을 만들 수 있어요. 지금 보여드리는 사례의 경우 주방이 디귿자 구조라 작은 아일랜드가 있었는데요. 여기에 무늬목 패널을 덧대서 간이 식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해준 모습입니다. 저희가 많이 받는 질문 중 하나가 바로 싱크대와 아일랜드 사이의 거리를 어느 정도로 해야 하는지에 관한 내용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서초동 삼풍 아파트의 경우 키 큰 장과 아일랜드 사이를 구십 센티미터 정도 띄웠는데요. 아일랜드가 더 밀리면 다이닝이 좁아지기 때문이었어요. 일반적으로 싱크대 또는 키 큰 장과 아일랜드와의 거리는 일 미터 정도가 적당하고요. 최소로 잡을 때는 팔십오 센티미터까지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일랜드와 식탁을 연결해서 같이 디자인할 때는 식탁을 아일랜드에 맞춰 높이는 방법과 낮추는 방법이 있는데요. 아일랜드 높이에 맞추면 아일랜드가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떨어지는 느낌은 있지만 하이 체어를 놓아야 하기 때문에 지금 질문 주신 분처럼 아이가 아직 어릴 경우 좀 불안할 수 있어요. 좀 더 안정감 있고 편안한 식탁을 원하신다면 아일랜드보다 높이를 낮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가 시공한 일산의 한 아파트 사례인데요. 아일랜드에서 식탁까지를 같은 대리석으로 연결하되 식탁 부분만 높이를 낮춰준 모습입니다. 이렇게 하면 연결감은 들면서 편안하게 식탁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일랜드 선정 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바로 상판이죠. 여기서 먼저 알아두셔야 할 것은요. 예전에는 상판만 대리석으로 마감했었지만 요즘에는 양 옆면까지 상판과 같은 소재로 마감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소재의 선택이 더욱 중요합니다. 요즘에 가장 각광받는 상판의 소재는 뭐니뭐니 해도 세라믹입니다. 세라믹은 천이백 도의 매우 높은 온도와 압력으로 눌러서 만든 소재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사용해도 무방한 이상적인 상판입니다. 오염에 강하고 물과 불에 변색도 잘 안되는 편이죠. 고급 소재였던 천연 대리석은 크랙이 잘 가고 물기가 쉽게 스며드는 단점이 있었거든요. 대형 아일랜드의 경우 상판을 어쩔 수 없이 이어야 하는 경우도 있어요. 눈에 잘 안 보이게 하려고는 하지만 두 개를 붙이게 되면 아무래도 연결한 라인이 남게 되죠. 어, 저처럼 디테일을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들은 이런 라인도 신경을 쓰거든요. 세라믹의 경우 제일 큰 원판 사이즈는 삼천에 천오백이에요. 아일랜드 사이즈가 이것보다 작다면 세라믹 상판의 이음새는 안 생기게 할 수도 있다는 거죠. 저희가 뽀미 언니 왕영은 씨의 집을 얼마 전에 리모델링 했는데요. 그때 아일랜드를 리폼만 진행했습니다. 그 사례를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원래는 좀 짙고 패턴이 복잡한 대리석으로 마감이 된 형태였는데요. 화이트 싱크대와 잘 어울리지 않고 바 체어를 놓았는데 다리 들어갈 부분이 없는 점이 불편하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화이트 세라믹으로 상판과 다리 부분을 감싸는 형태로 뚜껑만 씌워주는 리폼을 진행했습니다. 상판을 기존 것보다 넓게 제작해서 바 체어에 앉았을 때 다리가 들어가는 부분도 확보했고요. 싱크대는 바꾸지 않고 아일랜드 상판만 바꿔줬는데 마치 싱크대까지 바꾼 것처럼 주방이 한결 환해진 모습입니다. 물론 왕영은 씨도 이 부분에 무척 만족해 하셨습니다.
저희가 시공했던 사례 중에 아일랜드에 인덕션이나 하이라이트를 설치한 자료를 보여드릴게요. 정말 많죠? 이렇게 아일랜드에 인덕션을 설치하게 되면 반드시 함께 고민해야 하는 게 바로 후드입니다. 해결 방법은 세 가지 정도로 추릴 수 있는데요. 첫째, 기존의 환기 시스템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천장을 통해 환기 자바라를 창가 쪽으로 이설시켜야 하기 때문에 천정고가 어느 정도 확보되어야 하는데요. 천장고만 확보된다면 중앙에 후드를 설치하더라도 꽤 성능 좋은 후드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천장고가 확보되지는 않지만 아일랜드 후드를 설치하고 싶다면 자체 탄소 필터 기능이 있는 후드를 구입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공기청정기의 필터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아무래도 자바라 환기보다는 성능이 조금 약할 수 있어요. 세 번째, 저희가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 다운드래프트 후드입니다. 평소에는 아일랜드 안에 쏙 들어가 있다가 사용하실 때만 올라오는 방식이라 정말 깔끔하죠. 인덕션 바로 앞에 설치해서 냄새를 빨아들이는 거는 기본이고요. 조리 시 기름 같은 게 거실로 튀는 것을 방지할 수도 있고 조명의 온오프 기능을 통해서 조리 공간을 밝혀줄 수 있습니다. 다운드래프트 후드의 경우 하부장에 후드 배관을 연결하는 방법도 있고요. 탄소 필터로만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천장 아일랜드 후드의 경우 후드 하중을 천장에서 고스란히 받쳐줘야 하기 때문에 천장 보강의 작업이 정말 필요하고요. 전원도 꼭 있어야 합니다. 전체 시공을 하면서 아일랜드 후드를 설치하는 것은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간혹 천장 보강이나 전기 배선 같은 걸 생각도 안 하시고 직구로 아일랜드 후드만 별도로 구입하신 분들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아일랜드 후드는 꽤 설비 작업이 많이 필요한 공정입니다. 기본적으로 배수구에는 냄새 역류 방지 처리가 되어 있고요. 하수구와 배수구 자바라가 연결되는 부분에 밀봉 처리만 잘 해주신다면 냄새 문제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주방 아일랜드에 대해 Q and A 방식으로 영상을 진행했는데요. 어떠셨나요? 주방 리모델링을 고민 중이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저는 최선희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